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버랜드의 새롭게 개선된 rear annex room의 특징과 사용법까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미국과 한국 소비자 분들께서 가장 원했던 제품이기도 하고 작년 초기 개발 이후 여러 번의 개선을 거쳐 공간 확장성, 도킹성, 설치 편의성을 중점적으로 개선하였습니다. 고버랜드 레저박스와 완벽하게 하나로 연결되고 또 180 스윙 쉘터와도 완벽한 일체감을 갖는 모습이고요. 이런 고버랜드의 확장 기능으로 대가족 또는 여러 가족이서도 레저 생활을 즐기실 수 있지만 간편함을 원하시는 분들은 rear annex room만으로도 충분히 쾌적한 레저 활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mesh와 TPU skin이 적용되어서 사계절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고 특히 레저박스 내부까지 입식 출입이 가능한 통로형 도킹 연결 구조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피칭 시 길이는 약 5.8m와 폭은 3.5m의 큰 공간이 형성됩니다. 다음은 rear annex room 설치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rear annex room은 본체와 차량 하단의 스커트, two-piece의 원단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폴대, 팩, string 전용 가방이 기본 구성품입니다. 먼저 스커트는 일단 차 옆에 두고 rear annex room 본체를 길게 펴주신 후 원단의 지퍼 부분을 찾아서 지퍼 시작 부위를 손으로 잡고 차량 위로 올라가신 다음 지퍼 시작 부위를 좌측 하단부에서부터 디귿자 모양대로 돌려가며 반대편 끝 부위까지 지퍼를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지퍼 하단 부위 양옆에 이렇게 심지가 있는데요. 심지 레일의 상단에서 아래 방향으로 심지를 꼽아서 수직으로 밀어 넣어 주신 후에는 반대편도 동일한 방법으로 심지 레일을 체결하되 하단 끝까지 고르게 잘 들어가도록 수직으로 깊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차량 밖으로 나와서 annex 끝쪽 폴대 꼽는 위치에서 뒤쪽 방향으로 두 발, 옆 방향으로 두 발 위치에 사선 방향으로 pack down을 하고 string을 미리 걸어 놓아주면 되는데요. 바로 사용이 가능하도록 string이 길게 부러진 상태로 두시면 됩니다. 반대편도 뒤로 두 발, 옆으로 두 발 위치에 동일한 방법으로 pack down과 string을 준비해 둡니다. 다음은 폴대 설치 방법입니다. 먼저 폴대를 extension 한 후 원단 안쪽으로 넣어서 eyelet에 관통시켜준 상태로 사선 방향으로 놓고요. 준비해 두었던 string을 폴대 상단에 건 후 적정한 힘으로 텐션을 주어서 고정합니다. 이때 폴대의 높이는 상단의 재봉선이 수평이 되는 위치로 설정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반대편도 동일한 방법으로 폴대를 안쪽으로 넣고 string을 건 후 텐션을 주어 고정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폴대 두 개만으로도 골격은 모두 완성된 상태가 됩니다. 남은 string 끈은 안전을 위해 선정리를 꼭 해주세요. 폴대 설치로 열었던 지퍼는 바닥까지 모두 내려줍니다. 다음 적재함 문 쪽에 원단이 갈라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쪽 부분은 원단을 안쪽으로 집어넣은 후 와이어를 관통한 상태로 밀폐가 되도록 살짝 잡아당기면서 벨크로를 밑단 끝부분까지 모두 붙여줍니다. 반대편도 동일한 방법으로 와이어를 관통시키고 상단부터 밑단 끝부분까지 벨크로를 붙여주십니다.
다음은 pack down입니다. Pack down은 기본적으로 총 4곳의 모서리에 해주시면 되는데 좌측, 우측, 그리고 후방 출입문의 사용 위치에 따라 사용하는 출입문 양쪽에 추가적으로 pack down을 하면 됩니다. 영상에서는 샘플 설치로 3면 모두 출입문을 사용하는 걸 가정하여 모든 부위에 pack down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Pack down을 해준 뒤에는 밀실함을 위해 밑단들을 모두 고르게 펴주시기 바랍니다. 하단 스커트 원 설치입니다. 스커트 또한 마찬가지로 벨크로 부착 타입으로 rear annex의 차량 쪽 하단 끝부분부터 상단의 안쪽 부분까지 모두 붙여주신 후 차량 쪽으로 넣어놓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고무줄 부분과 반대편 벨크로 부분을 찾아 고무줄 텐션을 고려해 안쪽에서는 끝부분만 붙여놓고 다시 반대편에서 동일한 방법으로 벨크로를 고르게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벨크로는 적재함 문틈 사이까지 밀실해지도록 상단 끝까지 부착해 주시되 적재함 옆쪽 문틈 사이까지 막혔다면 잘 설치된 것입니다. 그리고 안쪽에서는 스커트가 바람에 말려 들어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안쪽 스커트 부위에 무거운 물건을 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후 내부에 올라서서 연결된 지퍼의 결합 상태를 확인하고 지퍼 하단 쪽 바깥 부분에 있는 옆단을 안쪽으로 당겨서 틈을 막아주면 모든 설치는 완료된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rear annex의 후면부에는 TPU, mesh shell, 원단 이렇게 3중 스킨이 적용되었는데요. 혼자서 roll up하는 요령에 대해 잠깐 말씀드리자면 먼저 중앙 부위에만 너무 뭉치지 않도록 살짝 털면서 말아 올려 중앙 부위를 먼저 toggle로 고정을 하고 순차적으로 양옆은 원단을 살짝 잡아당기면서 toggle로 고정하면 어렵지 않게 roll up 하실 수 있습니다. 측면들도 동일한 방식으로 모두 roll up을 하고 내부 mesh wall은 지퍼를 하단으로 내려 마무리해주시면 세면 모두 mesh wall이 적용된 통풍력이 뛰어난 rear annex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양쪽 면 원단 스킨을 내려주시고 후면부는 개방감 있는 TPU wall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해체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해체하시기 전에는 모든 팩을 뽑고 모든 지퍼를 체결한 상태에서 string의 텐션을 풀어주시고 원단 안쪽에 있는 폴대를 빼게 되면 해당 부분의 원단이 내려앉습니다. 반대편도 동일한 방법으로 string의 텐션을 풀고 폴대를 빼내면 뒤쪽 부분은 모두 분리가 된 것입니다. 이후 앞부분의 양쪽, 스커트 쪽과 와이어 부분의 벨크로를 모두 분리하고 와이어 안쪽의 원단은 바깥쪽으로 빼준 후 우측의 심지를 위로 들어 올려 분리해 줍니다.
심지가 분리된 이후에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지퍼를 분리해주면 되는데 이때 지퍼에 무리한 힘이 가지 않도록 원단을 잡아주며 지퍼를 분리해주는 게 좋습니다. 지퍼가 모두 분리되면 마지막 좌측의 심지도 원단을 살짝 들어 올려주면 쉽게 빠지게 되며 이제 rear annex가 완전하게 분리되었습니다. 다음은 rear annex를 접는 방법입니다. 차량에서 내려오기 전에 지퍼 부위를 양손에 잡고 먼저 반을 접어준 후에 하단으로 내려와서 지퍼 부위를 잡은 상태에서 rear annex를 길게 늘어뜨립니다. 바닥에 있는 원단 모양이 대략 직사각형 모양이 되도록 삐져나온 원단들을 정리해준 후 뒤쪽으로 가서 원단이 퍼지지 않도록 모아서 길이 방향으로 한번 접어줍니다. 원단의 폭을 줄여주기 위해 옆면으로 가서 가로 방향으로 3분의 1을 접어준 다음 다시 반대편으로 와서 3분의 1을 다시 접어주면 적정한 폭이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길이 방향으로 반으로 접어준 후에 원단이 안쪽으로 모이게끔 하며 천천히 말아주면 되는데요. 원단을 말 때는 가급적 작게 시작을 해서 무릎으로 공기를 빼주며 접게 되면 부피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후는 모든 구성품들을 가방에 수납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고버랜드 rear annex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